가지고 있는 모든 샤넬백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죠? 오리지널 정통 저의 인생 최근 샤넬 언박싱입니다. 결제는 이게 700 까꿍! <laughs> 우리 관심 여러분, 차분하게 시작하는 좋은 아침입니다. 클래식과 함께하는 관종 언니의 샤넬백 모음전. 자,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텐션을 그렇게 올리지 않는 이유는 오늘 저희 코너 새로 만들었죠. 명품을 커밍아웃하다. 명컴. <laughs> 자, 아니, 사실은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막 명품이 많지는 않은데 죄송합니다. 거슬려가지고 좀 끌게요. <laughs> 저 지금 얘기하는데 집중이 안 돼. 사실 제가 이 코너를 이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많은 분들이 관종 언니는 샤넬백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친구랑 그 있죠, 한남동 친구 백화점을 갔어요. 샤넬을 구경을 해서 저도 구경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구경을 하는데 제 친구가 언니 샤넬 있어요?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게 약간 <laughs> 충격. 여러분 제가 샤넬 없게 생겼어요? 충격을 받은 거야. 그래서 과연 나는 샤넬이 있는가? 있다면 몇 개가 있는가? 우리 여러분들도 혹시 궁금하실까 싶어서 제 인생 총통틀어 가지고 있는 모든 샤넬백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시나요? 특히나 제가 제 인생을 딱 돌아보면 마음이 허할 때, 좀 헝그리할 때 명품에 대한 그 욕구가 더 컸던 것 같아. 왜냐면 누군가 나를 무시할 때, 나를 어떤 방패막이 할 수 있는, 나는 명품이다, 그러려고 일부러 명품을 조금 더 메고 다녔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면서 제 인생 샤넬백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도 이제 명품을 만지는 사람으로서 장갑이 없었고 그냥 라텍스로 좀 이렇게 급하게 이제 첫 번째 명품 가방 샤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근데 사실은 내 첫 번째 샤넬 가방은 솔직히 말하면 그거 구구스에 팔았어요. 여러분 구구스 알아요? <laughs> 그게 이제 사실 제 인생 첫 샤넬인데 이제 그거는 이제 없어져 버렸고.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저의 인생 두 번째 샤넬백이에요. 클러치. 이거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건데 이건 내돈내산입니다. 자, 보이시죠? 네. 마크 다 보이시고 요게 정식 명칭이 timeless 클러치. 제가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지금도 아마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이거 라스베가스 가서 산 거예요. 그때 이게 2005년, 6년 요 사이인 것 같아요. 하나로 한 90만 원 정도? 밖에 공사예요? 쇳소리가 많이 나네. 여러분 들려요? 아, 나 진짜 이제 압구정, 아유 진짜. 이거 봐, 이게 뭐야? 뭔 공사를 해? 뭔 공사야 이게? 학교 공사니까 이해해야지. 뭐 애들 공부하는데 공사하니까. 아우, 나 진짜 우아 떨려. 짜증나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제가 라스베가스에서 산 거고, 제 기억에 친한 언니들이 미국에 있어가지고 가끔 잘 놀러 갔었어요. 요때까지는 그래도 그렇게 막 너무 거지는 아니었어요. 90만 원짜리 가방을 살 정도는 됐었다. 깔끔하게 뭐 원피스나 딱 붙는 이런 옷 같은 거보다 심플하게 고급지게 이렇게 들 수 있는 게 참 좋고, 근데 하여튼 요거는 그 샤넬, 라스베가스 샤넬 매장에서 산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뭐 당연히 진품이겠죠?
요 샤넬은 참 추억이 많습니다. 이게 2.5 빈티지. 버클이 조금 다르죠. 버클이 약간 이렇게 생겼고 그냥 일반 샤넬 체인하고는 좀 다르게 이렇게. 근데 사실은 이게 좀 무거워요. 이것도 이렇게 보면 이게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카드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네요. 이건 그대로 이렇게 샤넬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조금 사연이 있어요, 여러분. 4년을 만난 우리 남자친구, 예, 전 남자친구. 그 시대 때는 제가 조금 이제 어려웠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남자친구 4년 동안 만나면서 돈이 너무 들어서 너랑은 못 만나겠다. <laughs> 왜냐 하루에 삼시세끼를 다 오빠가 사서 먹여줬어요. 그때 너무 이제 돈이 수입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가방을 오빠가 선물을 준 거예요. 근데 구구스에서 오빠가 사줬어요. <laughs> 너무 샤넬을 갖고 싶은데 사실 이거 진품을 사기에는 너무 가격이 세고 오빠도 부자지만 밥값 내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서프라이즈로 제가 이렇게 딱 찜해놓은 거 선물로 사온 거예요. 샤넬백 사실은 여자들의 로망이니까 오빠가 이거 사줬을 때 정말 나의 자존감이 높아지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 샤넬 가방은 제가 잊을 수가 없죠. 근데 헤어졌을 때 돌려줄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내 거니까. <laughs> 사랑은 헤어져서 없어졌어도 명품은 남는다. 명언으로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오빠한테 참 고맙고 우리 남편이 또 제일 고마워하는 사람이고. <laughs> 샤넬 가방. 세 번째 샤넬. 요거는 진짜 여러분 오리지널 정통 샤넬. 이거는 이제 클래식백이죠. 샤넬 정통 클래식백이고 이건 조금 사이즈가 큰 거. 근데 제가 조금 후회하는 건 요거를 은장으로 산 거. 이걸 금장으로 샀으면 더 예뻤지 않았을까. 왜냐면 이제 나이가 들수록 금색이 더 고급지고 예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것도 또 느끼지만 무거워요. 샤넬 가방은 정말 예쁘고 다 좋은데 이 체인이 너무 무거운 게 단점이야. 근데 진품은 녹슬지 않습니다. 큼직해요. 이거는 여기 아까 버클 하나 더 있고 그래서 엄청 크고 넉넉하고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고. 사실 뭐 요거는 진짜 정말 잘 쓰는 아이템. 가장 먼저 샤넬 가방을 사시려면 클래식백 추천드려요. 젊었을 때는 실버를 조금 더 어려 보이니까 추천하지만 금장이 더 오래 들기에는 낫지 않나. 그래서 저는 요거를 참 담백하게 그래서 잘 들어요. 이게 먼저였던 것 같아. 나 여러분 헷갈렸는데 사실 이거는 정말 제가 많이 들고 다니는 거. 이게 사실은 재밌는 게 제가 미국에서 샀거든요. 편집샵에서 산 거야. 편집샵에서. 근데 뭐 녹이 안 스는 거는 명품은 맞아요. 근데 이런 모델이 아직 전 한 번도 못 봤어요. 혹시 샤넬에서 근무하시면 이거 진짜 맞죠? 한 200 얼마 주고 산 것 같아. 그때 250, 40? 그래서 뭐 이 안에 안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안주머니 이렇게 있고 그리고 지금 막 뭐가 많아요. 어머, 샤넬답게 샤넬 핸드크림이 이렇게 쏙 들어가 있네. 아, 그리고 펜, 어머나 맞네. 요 펜, 몽블랑 펜. 요거 내 우리 팬이 선물 준 건데 이것도 카드가 카드 있어요. 어머, 이거 카드가 두 개가 있어. 왜 두 개가 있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거에 하나 섞였나? 그렇겠지? 그랬겠지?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아, 콧물이 자꾸 나네. 잠깐만요. 아, 콧물 좀 닦고. 아우, 왜 콧물이 나? 아, 우아 떨라 그러면 그래. 이것도 제가 제 돈, 내돈내산이에요. 이거 뭐 다 내가 뭐 선물 받고 오빠들이 사준 게 아니고 이건 진짜 내돈내산인데 이것도 이렇게 들면 너무너무 캐주얼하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정말 제가 MBC 라디오 다닐 때 그때 일이 많이 없으니까 이제 얼굴도 사람들이 이제 뭐 활동 오래 안 하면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나 못 알아보고 무시할까봐 MBC 갈 때 꼭 이걸 이렇게 맸어, 명품을. 그 로고가 엄청 크게 이렇게 딱 박혀 있잖아요, 샤넬. 근데 샤넬이 참 이런 걸 잘하는 게 막 샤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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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보일 듯 말 듯. 내가 샤넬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약간 샤넬은 절제미가 굉장히 잘 부각되어 있는 그런 명품인 것 같아요. 근데 얘네 왜 이렇게 가격을 올려요? 아, 진짜 갑자기 <laughs> 웃겠네. 예쁘죠, 여러분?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쁘죠? 근데 이거는 사실 제가 많이 못 들었어요. 너무 예쁜데 색깔이 조금 강해서 지갑처럼 이렇게 원래처럼 동전 넣을 수 있는 이게 포켓도 다 되어 있고 체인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이거는 제가 2019년쯤 갤러리아인가 현대백화점인가 결혼 이후에 오빠들 아니고 우리 남편. <laughs> 우리 남편 이거 사준 거. 체인 같은 게 같이 달려있는 게. 근데 희한하죠? 명품이긴 한데 약간씩 색깔이 바라는 건 있어요. 요런 거는 레드 포인트라 영한 사람들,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어린 사람들이 캐주얼하게 들기에 너무 좋죠. 아, 근데 이게 있어요, 여러분. 이거 이염. 왜냐면 이 가방을 클러치에 잘 보관하지 않으면 옆에 가방에서 이렇게 까맣게 이염이 되는 거야. 잘 이렇게 더스트백에 씌워야 되는데 제가 이거 나 오랜만에 봤는데 이게 이염이 이렇게 돼 있네요. 짜증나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릴게요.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이건 사실 제가 이제 산지는 꽤 됐고 메고 다닌 것도 몇 번 메고 다녔는데 이 가방은 정말 핫해서 사실은 그 제가 발단 말씀드렸죠. 주연쌤, 우리 그 한남동 친구가 언니 샤넬 있어요? 이 말에 제가 약간 그날 약간 욱해서 질러버린 가방인데 <laughs> 누나 무시해? 나 이거 있어! 나 이 정도 살 수 있어! 약간 욱해서 산 가방인데 너무너무 잘 만들어져서 굉장히 핫하고 이름도 지어져 있는, 제가 정확하게 알거든요. 가장 최근 샤넬입니다. 저의 인생 최근 샤넬 언박싱입니다. 요런 기분 있죠? 뭔지 알죠? 이런 거, 이런 거. 딱 이거 보면 약간 설레잖아요. 이거 딱 샤넬 요거. 참, 너무 예쁘죠? 보이시죠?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오히려 빼서 예쁘죠? 요거 사실 제가 아직도 모르는 게 이렇게 쭉 잡아당겨 이게 약간 조여지거든요?
이거 이쁘죠? 네, 투투백. 이게 투투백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제 요것도 그 점원이 딱 살려고 할 때 이염을 조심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사실은 제가 안 살려고 했어요. 하얀색은 특히나 뭐가 묻으면 못 쓰니까. 그래서 안 살려고 하다가 거기서 우리 그 나 있잖아. 언니 샤넬백 있어요? 그 친구가 앞에 있잖아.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결제했는데 이게 700 얼마였어. 그래서 할부 많이 때렸어요. 지금도 내고 있어요. 저 인생 샤넬백은 6개다. 어떻게 오늘 제 샤넬백 오픈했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또 화려하고 대단한 샤넬백은 아니지만 저의 어떤 인생의 추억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묻어있고, 그리고 제가 뭐 장난삼아 말씀은 드렸지만 저는 근데 여러분 확실히 얘기하는 건 제가 뜨겁게 사랑하고 뜨겁게 헤어지고 열심히 살았다. 그래서 그 열심히 산 인생에서 남은 건 샤넬이었다 <laughs> 라는 얘기와 함께, 그리고 샤넬백은 할부다 라는 얘기와 함께 <laughs> 솔직히 샤넬백 일시불로 사는 사람이 어딨어요. 네, 얘기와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관종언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